우크라이나 전쟁의 부분 휴전안을 놓고 미국이 중재하는 실무회담이 사우디아라비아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미국과 우크라이나가 하루 먼저 회담을 시작했고 러시아도 미국 대표단을 만나 회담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태검 기자입니다.
예정보다 하루 앞선 지난 23일 미국과 우크라이나 고위 대표단이 사우디아라비아 리야드에서 만났습니다. 우크라이나 대표단을 이끄는 루스템 우메로우 국방장관은 이번 회담의 의제 가운데 에너지와 중요 인프라 보호를 위한 휴전 방안이 포함돼 있다며 여러 가지 복잡한 기술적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노력이 진행 중이라고 전했습니다.
Цього разу більш технічного рівня наші військові, наші дипломати, наші представники Міністерства енергетики.
24일에는 미국과 러시아가 리야드의 리츠칼튼 호텔에서 회담을 시작했습니다. 스티브 위트코프 미국 중동 특사는 앞선 인터뷰에서 푸틴 대통령이 평화를 원한다며 이번 회담에서 진전을 볼 수 있을 것이라고 낙관적인 예측을 내놨습니다. 이어 흑해에서 양국 간 선박 운항과 관련한 휴전이 주요 의제가 될 거라며 이에 기반해 전면적인 공격 중단으로 자연스럽게 이어갈 거라고 기대했습니다. 유리 우샤코프 러시아 대통령 외교정책 보좌관도 미국과 러시아가 흑해에서의 곡물 협정을 되살리는 방안을 논의할 거라고 전했습니다. 하지만 휴전 논의 중에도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간 교전은 계속됐습니다. 현지 시간 23일 러시아군이 우크라이나 키이우를 공습해 아파트와 상가 등 건물이 피해를 입고 적어도 3명이 숨졌습니다. KFN 뉴스 이태검입니다.